그게 뭔가 포트폴리오가 그냥 좋은 게 중구난방으로 있는 게 아니라 흐름이 있어야 되는구나.
분야가 확실하게 나눠져 있기도 하고 디미고의 경우에는 그 과에 맞춰서 트랙을 살리다 보니까 그쪽에서 조금 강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렇구나. 뭐 입학사정관에게 어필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흐름이 만들어져 있어야.
그리고 만들었던 걸 전부 기억하고 있어야 면접에서 대답도 할 수 있고.
아, 자, 이 고등학교 디미고, 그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
네.
그럼 이쪽은 학생 수는 총 몇 명 정도 돼요? 학년별로?
저 입학할 때는 37이었고요. 한 반에 6반이 있거든요.
네.
총 200명 초중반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한 학년에 200명.
네. 네.
한 학년에 200명이 조금 작다, 그죠? 그럼 학교에 그런 수업하는 교실 말고 여러 특수 목적의 교실들이 굉장히 많겠다, 그죠?
네. 네, 있죠.
어,
그 3D 모션 캡처를 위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는 3D 프린터가 있는 곳, 그리고 영상 편집을 위한 별도의 컴퓨터가 준비되어 있는 곳도 있고.
오, <laughs> 음,
근데 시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 그렇구나. 그러면 그 고등학교 다니면서, 디미고 다니면서 제일 뭔가 기억에 남는 건 나의 고등학교는 이랬지 막 할 만한 거 있어요?
네. 기억에 남는 활동을 좀 기반이 되는 게 전교생 기숙사라는 점과 그리고 모두 한 명당 노트북 하나가 무조건 있어야 한다라는 점이었는데 개인 노트북을 소지하고 있다 보니까 아니요, 게임은
오, 게임하겠구나. <laughs> 해야지.
안 했다고 거짓말하진 않겠습니다만 몇 번 뺏겨보기도 했고요.
아, 학교에서 게임하면 <laughs> 뺏겨요, 노트북?
대신에 게임을 개발하면 뺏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는 아니겠지만 게임 대결 동아리도 있었고요.
아, 음. 그럼 이제 본인이 직접 했던 활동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을 하는 동아리에 들어가서
굉장히 뭔가 불경한 이름이 나왔네.
안드로이드 <laughs> 그때도 맥북을 쓰긴 했는데 첫 스마트폰이 안드로이드
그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었어요, 고등학교 때?
고1 때는 이제 뭔지도 모르면서 따라하는 게 좀 강했고요.
음, 음,
창업 동아리라는 개념이었는데 2학년 때 개인 프로젝트로 안드로이드 런처를 만들어보고 그리고 3학년 때는 안드로이드라는 과목이 아예 있어서 네, 그때 같은 친했던 친구와 함께 이제 학급비를 걷어주는 소규모 금융앱 같은 걸 만들어 보기도 했고요.
음. 아, 3학년 과목에 아예 안드로이드가 있구나.
네.
왜 근데 디미고 갈 생각을 했어요? 누가 추천해줬어요?
일단 부모님 통해서 알게 되기도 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워낙에 어려서부터 컴퓨터를 좋아하기도 했고 초등학교 때 자격증을 따놓은 것도 있고 정보처리 기능사.
정보처리 기능사.
네.
나 정보처리 기능사 있어. 왜 가지고 있냐면 그때 내가 군대 한번 연기하려고 군대 미루려고 미루고 시험도 쳤어.
네. 아,
시험도 치고 이제 기능사 자격증 갖고 있지. 그걸 근데 초등학교 때 땄구나.
초등학교 초6인지 중1인지는 정확히 생각이 안
초6이든 중1이든 중요하지 않아. 아무튼 그 나이 때쯤에 땄구나. 오.
네.
왜 근데 부모님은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를 추천했을까?
네. 이제 그때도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공고나 특성화고에 대해서 인식이 절대 좋진 않잖아요.
음,
그런데 특성화고 중에서도 이제 입학 지원을 할 때 인성 면접을 보는 곳이기도 했고, 네, 면접을 봤거든요.
아, 인성 면접. 인성 면접이 그 학교 당락에 많은 영향을 미쳐요?
네, 적당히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컴퓨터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특목고 갈 만한 성적이 안 된다면 너 좋아하는 컴퓨터 하러 이런 학교는 어떻냐 그런 식으로 특성화고.
음. 거기 말고 다른 어떤 특성화고들, 예를 들면 저기 선린 인터넷고나 뭐 그런 몇 군데가 많죠.
네, 네네, 네.
어.
설리는 제가 알기로 아마 서울 소재 학생들만 뽑아서
아, 그게 서울에 있어야지만 선린에 지원을 할 수 있구나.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디미고 온 친구들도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면 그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 입학은 어땠어요? 어려웠어요, 좀?
일단 전 성적 우수자 전형으로 입학을 했는데 중학교 성적으로.
오호. 네. 네.
네, 일단 나날이 입학 그 컷은 성적 컷은 높아지고 있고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뭐 어떤 거든지 인문적인 소양이 있어야 컴퓨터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근반이 된다라는 이사장님의 뜻으로 성적을 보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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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리고 입학 시험을 치는 전형도 있긴 아 아니요, 전 아니었고요.
아, 시험도 쳐요? 어.
저는 면접만 봤습니다. 면접에서 이제 컴퓨터 질문이나 수학 같은 걸 물어보긴 하는데
워낙 성적이 우수했으니.
전형상
내가 중학교 때 한 50명 기준으로 한 15등 정도를 했던 것 같아.
네네
평균적으로 계속. 나처럼 50명 정도의 15등 정도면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에 시험 없이 들어가긴 어려운?
네 네.
<laughs> 좌절. <laughs> 난 그럼 시험을 치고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니요, 시험이 어떤 전형인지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자기 추천 전형이 있고 그리고 성적 우수자 전형
음. 어. 성적 우수자 전형.
그 외에도 전형이 여러 가지 몇 가지 있는데 프로젝트를 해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어. 학교에서 내는 프로젝트 아니면 자기 개인적으로 자유 주제.
본인이 해서 학교에 네, 네. 그리고 산출물을 이제 학교의 선생님들이 평가하시는 거죠.
음.
친구 중엔 스마트워치를 만들어 간 친구도 있어요. 아두이노로.
멋진데? 아, 그러니까 그 전에 먼저 중학교 때는 내가 대학을 가야겠다 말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나?
부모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대학에 꼭 가야겠다.
어. 꼭 가야겠다. 내가 대학을 갈까 말까라고 고민하고 있는 학생이 있다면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대학을 가는 게 안 가는 게 좋다는 어차피 안 살아봤잖아. 그럼 대학을 어, 아,
근데 안 간 친구가 정말 많기 때문에 주변에 그 친구들 다 잘 살아요.
음, 음,
왜냐면 특히 저희 고등학교에서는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는 그쪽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보통 안 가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충분히 컴퓨터를 잘하는 친구들이었고 그래서 보니까 취업해서 잘 살고 있고 그리고 되게 식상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관심 분야를 파보다가 공부도 다 놓고 파보다가 잘 맞으면 그쪽으로 전문성을 넓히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오히려 실력이 있는 애들. 어, 어.
왜냐면 식상하죠.
식상해.
근데 너무 식상하긴 한데 저도
<laughs> 어.
그 안드로이드 앱 만들고 하는 수행평가 시즌에는 국영수를 부모님 몰래 다 놓고 그것만 했거든요.
어, 어. 언제적이지, 그게?
고1, 2, 3.
아, 고1, 2, 3이면 다잖아. 고등학교 시절 다.
네. 되게 재밌었어요. 그런데 밤새 코딩하기도 하고, 근데 그리고 이제 맥도 쓰고 안드로이드도 써보니까 자연스럽게 리눅스를 접하게 되고, 그리고 3학년 때 그 해킹 방어 관련된 수업을 들으면서 그때 칼리 리눅스 그리고 우분투까지 쓰다 보니까 그쪽으로도 좀 재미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재밌는 거 계속 해야죠 뭐.
어,
<laughs> 사실 대학 와서 뭘 배우겠냐라고 하는 친구들이 이제 대학을 안 가게 됐는데 막상 와보니까 정말 새롭게 알게 되는 건 많더라고요.
음. 예를 들면?
일단 고등학교 때 수행평가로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 앱을 만든다 아니면 뭐 웹 서비스를 만든다 하면은 기획하고 서비스 만들고 제출하고 평가받고 끝인데, 근데 대학에서 정말로 철저하게 뭔가 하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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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께 부탁드려서 멘토링도 받게 되고, 그리고 실제 서비스를 해볼 만한 지원도 유동적으로 받을 수 있고 하니까
음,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하는 수준이랑 대학 때 하는 수준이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그런 걸 우리는 모르는 것 같아. 왜냐하면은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그냥 전문 분야의 낮은 수준의 훈련을 받은 게 아니라 그냥 국영수 뭐 그런 사회과학만 공부하다가 대학에 들어오니까 약간 아래쪽이 없는 거지. 아래쪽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좀 어려운 학문을 공부해야 되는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 안드로이드로 바꿨잖아?
핸드폰을요? 네.
<laughs> 어때? iOS 배신하니까 어때?
앱 간에 파일 공유할 때 iOS 용량 제한이 상당히 빡빡해서 안드로이드는 그쪽 제약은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어, 어. 음, 음,
그만큼 램 관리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원래 둘 다 써왔기 때문에 딱히 큰 차이는 없네요.
음.
<laughs>
안드로이드의 단점을 얘기해봐.
안드로이드의 단점이요? 열심히 홍보를 하자면 카메라 보고 말할게요 이제.
의외로 근데 디자인을 하려고 목표를 잡고 있더라고.
UI 디자인하는 게 상당히 재밌다는 걸 그때 느꼈고요.
음,
포토샵으로도 디자인 프로토타입 만들어보고 하니까 지금도 웬만하면 팀 안에서는 클라이언트 쪽 앱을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전반적인 디자인을 만든다거나 사용 환경을 만든다고 그 디자인한다거나 그런 쪽으로 역할을 맡고 있죠.
요즘도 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많이 만나?
네, 많이 만나죠.
음.
좀 이제 3년 기숙사라는 점이 굉장히 돈독하게 하죠, 지금 사이를.
아, 하긴. 그런 것 같아.
<laughs> 네. 좀 생각하는 게 바뀌었어요, 여러모로. 대학 가야겠다는 생각도 없어졌다기보다는 조금 정말 가야 될까라는 고민을 처음 해본 것도 고1 마지막쯤이었고,
음, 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막 학교에만 묶여서 그냥 수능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대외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사실 직접 공부해야 될 필요성을 느껴야 공부가 되는 거라서.
네, 공모전도 나가보고
어떤 공모전?
아이디어 공모전도 있었고 그리고 LG 스마트워치 앱을 만드는
음, 음. 이제 막 생각나는데 내가 고등학교 다니면서 제일 좋았던 경험이 뭐였냐면 나도 고등학교 때 컴퓨터부였거든.
좋았던 거. 네,
2학년 때 보면 학예회라는 걸 해.
네,
그래서 뭔가 만든 걸 막 보여주고 하는 건데 사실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컴퓨터부 활동을 하면 그렇게 뭐 이제 쓸모 있는 걸 만들지 않잖아. 그때 매크로미디어 디렉터라는 걸 가지고 학교 소개를 만들어서 그걸로 전시를 했었는데 그걸 LX 컴퓨터에서 하는 맥킨토시 사용 사례 공모전이라는 걸 냈어.
네. 모르는.
그때 은상을 탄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나도 동호회에 있었고 동호회 거의 유일한 고등학생이었는데 아저씨들하고 같이 야 우리 동호회 고등학생이 이제 상 탄다 그래가지고 아저씨들하고 같이 우르르 이제 코엑스 올라와가지고 코엑스에서 상 받고 그 경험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 그 경험이 그 이후를 많이 열어준 것 같아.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는 거 있잖아.
네, 네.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하고는 약간 다른 거지.
종에 포함은 될 건데, 네,
학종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소프트웨어적인 걸 많이 보는.
네. 그런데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에 입학했다고 해서 이미 뭐 C를 해봤다든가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수학 쪽으로 많이 활동한 동기들도 있었고, 물론 코딩을 하다 온 동기들도 있었고,
음, 음, 음. 소프트웨어 전형으로 합격하려면 뭔가가 있었을 거 아니야.
네.
제일 핵심적인 게 뭐였을까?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었던 가장 핵심적인 하나의 어떤 키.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포트폴리오?
입학할 때 포트폴리오를 5페이지까지 낼 수 있었는데 일단 전 한 페이지 하나씩 실었고요.
어, 어,
제가 했던 걸. 그러니까 고1 때부터 이제 고3 때까지 쭉 전 디자인도 했고 앱도 만들었고 암호화 같은데 좀 관심을 그때 있어서 RSA 알고리즘을 자바로 직접 만들어 본 다음에 그걸 안드로이드 앱에 넣어서 랜섬웨어를 만들어 보고, 물론 배포가 되는 형태가 아니라 이제 제품만 암호화가 되는 그걸로 데이터를 날려먹은 적이 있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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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어. 랜섬웨어니까? <laughs> 음, 어.
암호 키가 암호화 됐죠.
<laughs> 그러면 합격의 핵심적인 건 그 포트폴리오에 있는 어떤 했던 거.
네. 제가 가장 강점으로 삼고 있는 건 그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대회 수상 실적 같은 거는 생기부에 적히니까 내 대회들 예를 들면 그 랜섬웨어 만든 거를 출품해서 상을 탔거든요.
어. 아, 음, 음,
그런 거가 이제 1학년 때부터 3학년까지 디자인과 보안에 대한 관심이라는 두 트랙으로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쭉 내려오고 수상 실적까지 있으니까 그게 아마 포트폴리오에서 잘 연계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게 뭔가 포트폴리오가 그냥 좋은 게 중구난방으로 있는 게 아니라 흐름이 있어야 되는구나.
보통 흐름을 많이 강조하긴 하죠. 사실 이건 일반고나 일반 전형에서도 한 흐름으로 공부했다를 좀 강조하라고 하는데 사실 국영수는 그러기 힘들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음, 음,
근데 이제 컴퓨터는 이제 분야가 확실하게 나눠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디미고의 경우에는 과도 나눠져 있으니까 그 과에 맞춰서 좀 트랙이라고 할 만할까요?
음,
트랙을 살리다 보니까 그쪽에서 조금 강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렇구나.
입학사정관에게 어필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흐름이 만들어져 있어야 입학하기에 유리하구나.
그리고 만들었던 걸 전부 기억하고 있어야 면접에서 대답도 할 수 있고.
아, 면접 전형도 좀 영향을 주나?
생기부, 자소서, 포트폴리오, 면접 이렇게 네 가지인데 면접이 최종이니까 아무래도 면접에서 좋은 인상을 줘야 했던 걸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아, 음, 음, 어. 사실 자기가 직접 했으면 기억이 날 수밖에 없지.
이게 그렇죠. 제가 아까 RSA 알고리즘 해서 랜섬웨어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어, 어,
그때 RSA 알고리즘의 특징을 설명해보라 이런 질문까지 받았었거든요.
음, 오,
그걸 설명을 못했으면 아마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아, RS 알고리즘을 설명해 보세요.
일단 특징이 공개키랑
이 자소서를 그 전에 내가 한번 봤었는데 그거 잠깐 화면에 이렇게 스크롤 한번 쭉
네. 아, 네네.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자소서를 썼는지 한번 아마도 궁금해할 것 같아서. 음.
어떻게 진로를 정할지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식상하게 말을 하긴 했지만 전 그게 맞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나도 수능 공부에만 얽매여 있다가 대학 들어와서 헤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
네. 네. 많죠.
그러니까 내가 이과를 점수만 보고 들어왔는데 정작 와보니 아닌 거야. 내 생각과 달라. 라고 해서 대학 들어오고 나서 전과하느라 시간 보내고 뭐 이런 사례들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 학과 차원으로 그렇게 배워가야 대학 들어가서 뭘 배울지 알고 더 깊이 공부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대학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사실 지금 제 주변에도 C 언어가 그렇게 입문이 어려운 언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시 어려워.
네? 그러니까 입문이요. C가 입문이 어려운 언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수업 내용을 전부 이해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든 시험은 또 잘 보는 그런 케이스도 많이 있고 아직도 Git을 쓸 줄 모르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네.
음, 음, 학과에.
그런 데서도 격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정말 하고 싶은 사람이 와야 컴공은 특히.
학과에서 팀 프로젝트 할 때 귀인이겠어, 완전.
아, <laughs> 거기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Git 사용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을 선호하죠. 왜냐면 없으면 서로 카톡으로 보내고 있을 테니까 코드를.
음, 음, 그렇지. <laughs>